자, 오늘은 냉장고에 뭐가 없으니까 참치 김치볶음밥을 해보겠습니다. 이 인분 기준 김치를 밥 한 공기 양 정도 덜어주시고 고춧가루 하나, 된장 반, 진간장 하나, 마요네즈 하나, 설탕은 반만. 너무 달면 좀 그렇잖아요. 가위로 김치를 잘게 잘라주고 잘 섞어주세요. 벌써 맛있습니다. 대파를 송송 썰어 준비해주세요. 꼬다리는 까매져서 버리겠습니다. 대파 두 개를 한 방에 썰어버리기. 참치캔을 따서 뚜껑을 핥아주세요. 준비해주시고요. 후라이팬에 대파를 넣어 향을 입혀주세요. 그리고 참치와 준비된 김치를 넣고 중불로 삼 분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냉장고에 있던 차갑고 딱딱한 돌밥을 넣어주시고 볶으면 맛있는 참치 김치볶음밥이 됩니다. 첫 시작은 항상 어렵고 두렵다. 가보지 않은 미지의 영역에 있는 사람을 보면 존경심이 든다. 나는 덤덤하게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멋있어 보였다. 그런 사람들을 오래전부터 동경하며 나도 독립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하지만 성숙해진 삶을 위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용기가 나지 않았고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았다. 나이도 서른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시간은 점점 빨리 가는데 부모님 품 안에서 누릴 것 다 누리면서 또 마음 한켠은 불편한 나의 이중적인 모습이 싫었다. 그래도 돈은 모으고 있잖아 라며 자기 위안을 삼았지만 사실은 나갈 용기도 배포도 없었다. 그러다가 올해 결혼하고 싶은 여자를 만나게 됐고 고민했던 지난 시간이 무색하게 바로 독립을 했다. 용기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군가를 좋아하기 전에 내 몸 하나는 건사할 수 있는 남자가 되고 싶었고 함께 있을 작은 공간도 필요했다. 혼자 살면 사라지긴 할까? 굶어 죽지는 않을까 걱정했지만 가구가 모두 들어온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주방에서 밥을 해먹기 시작했다. 역시 나의 나약한 의지보다는 환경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꼈다.
처음엔 칼질하는 법부터 알아봤다. 일을 하다가 쉬는 시간이 생기면 유튜브 영상을 보며 손 모양을 따라하고 오른손에 든 볼펜을 칼이라고 생각하며 썰기를 연습했다. 요리를 하기 전에는 준비 과정이 더 필요했다. 오늘 만약 김치볶음밥을 해먹기로 했다면 유튜브로 관련 쇼츠를 보고 영상도 다섯 개 이상 시청했다. 다른 사람은 재료를 뭘 넣는지, 어떤 방식으로 조리하는지 감을 익히고 나한테 필요하거나 맛있을 것 같은 레시피는 따로 적어놓거나 그대로 따라했다. 조미료나 양념 같은 경우 헷갈리는 것도 많았다. 나는 진간장, 양조간장, 국간장이 다 똑같은 간장인 줄 알았다. 하지만 이마트에서 국간장을 사오고 난 뒤에야 쓰임과 맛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식초 같은 경우도 사과식초와 양조식초가 같은 제품이고 이름만 다른 것인 줄 알았다. 필요한 건 양조식초였는데 하필 사온 게 사과식초여서 본의 아니게 식초 부자가 됐다. 요리를 해보기 전에는 냉장고를 부탁해나 요리 관련 프로그램에서 음식을 바쁘게 조리하는 요리사와 맛있게 완성된 요리만 보였지만 이제는 눈에 보이지도 않던 후라이팬, 그리고 칼이나 도마가 눈에 먼저 들어왔다. 내가 사용하는 주방 도구는 대부분 다이소에서 샀다. 장비병이 돋아서 그런지 칼과 도마, 그리고 후라이팬만큼은 좋은 것으로 사고 싶은 욕구가 생겼다. 여유가 생기면 주방용품을 하나씩 바꾸고 싶다. 빨래를 해도 세제는 뭘 사야 되는지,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알아보는 재미가 있었다. 그리고 섬유유연제는 좋은 향기가 나게 해주는 거니까 그냥 많이 넣었다. 우리 엄마는 빨래를 할 때 섬유유연제를 항상 조금만 넣어서 그런지 빨래를 해도 향기가 나지 않았다. 그래서 여름철만 되면 빨래를 해도 안 한 것처럼 옷에서 쿱쿱한 냄새가 남아서 싫었다. 독립 후에 첫 세탁을 돌리고 섬유유연제 향이 진하게 배어있는 옷을 꺼냈을 때 음, 이거지 하면서 좋아했다. 물론 입었던 옷들을 모두 세탁기에 때려 넣어 돌려버려서 나의 소중한 흰색 티들이 분홍색으로 물들어 버리기도 했다. 매일이 배움의 연속이고 새로운 일들을 체감하니 즐거웠다. 남들보다 못한다는 것도 뒤처지고 느리다는 것도 자랑거리가 돼버리고 컨텐츠가 되는 개꿀 시대에 살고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오늘의 일기 끝!